델 테크놀로지스 CEO 마이클 델과 아내 수잔 델이 미국 아동을 위한 트럼프 계정에 62억 5천만 달러, 우리 돈 8조 4천억 원을 기부한다고 3일 밝혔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건국 250주년을 기념해 델 부부가 2,500만 명의 미국 어린이들에게 250달러씩을 기부해 트럼프 계좌의 저축 및 투자에 사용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트럼프는 이 기부금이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민간 기부 중 하나로 미국 어린이들에게 직접 혜택을 줄 것이라고 말합니다. 트럼프 계정은 트럼프가 주도한 빅 뷰티풀 법안에 포함된 연방 프로그램으로 2025년부터 2028년 사이에 태어난 모든 미국 시민인 아동에게 재무부가 초기 1000달러를 지급하며, 계좌는 주식지수를 추종하는 저비용 펀드에 투자됩니다. 가족 구성원, 고용주, 기업 및 자선가 등 민간 기부자도 연간 최대 5,000달러를 추가 입금할 수 있어 아이의 성장 과정에 지속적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. 트럼프 계정은 아동 명의로 신탁 관리되며 만 18세가 되면 일반 퇴직 계좌로 전환되며, 계좌 자금은 고등교육, 주택 구입, 직업훈련 등 다양한 목적에 사용할 수 있어 아이가 만 18세가 되었을 때 교육, 훈련, 주택 구입 또는 창업에 사용할 수 있는 상당한 자금을 확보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 델 부부의 기금은 이 제도의 사각지대를 보완합니다. 지원 대상은 2025년 1월 1일 이전 출생한 10세 이하 아동 약 2,500만 명으로 중위소득 15만 달러 이하 지역이 우선이며, 기부금은 인베스트 어메리카 플랫폼을 통해 예치됩니다. 남는 자금은 연령 상한을 초과한 아동에게도 배분될 수 있습니다. 마이클 델은 가장 현명한 투자는 어린이에게 투자하는 것이라고 믿는다며 이 법안은 가족, 친구, 지역사회, 기업 및 자선가들이 이러한 계좌에 기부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한다고 말합니다. 그는 아이들에게 투자하는 것이 가장 지속 가능한 성장의 시작이라며 이번 기부는 단순한 개인의 행동이 아니라 정부, 기업, 지역사회가 함께 참여하는 집단적 노력의 사례라고 강조했습니다.